안녕 이공이사.
피곤한 마감.
이공이사 안녕. 선우야 한 살 더 먹고 만나. 거울로도 얘기.
나.
안녕 이공이사. 아, 아, 아. 어? 그래, 인사. 안녕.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공이사 안녕.
그대 나의 어떤 모습들
사랑의 이 순간 한 개라도
깊은 저 너머로.
네, 계세요. 다 됐어요, 고객님. 앞발 하나 남았어요. 미용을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설떡씨. 이리 안 끝났어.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간식 먹자, 가자. 간식 먹자. 너무 예쁘잖아.
다, 다 찍, 이거예요.
눈이 와요.
나 안 보여.
응.
없어요?
어, 아니요. 그 저희 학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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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아니, 입술 너무 없잖아. 이거 유튜브 못 쓰겠다. 왜? 입술이 없어. 진짜 입술이 없다.
입술을 발라.
꺼내기가 힘들어. 있어요?
저기 안에 있어.
그니까 우리 다 같이 안에 있잖아.
주사를 좀 맞아야겠다. 얼굴 왜 이렇게 빵떡?
빵도 아니?
빵떡. 빵떡 근데 진짜 맛있지. <laughs> 즐겁네요. <laughs> 즐거운 밤입니다. 뭐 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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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인가?
어? 잠깐만요. 야. <laughs> 블락비 헐 정답. <laughs>
아, 나 진짜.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렇게 안 받아줘야. 네, 선우님 괜찮나요?
맞아, 맞아. 네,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아, 네, 십 번 끝났어요. 일, 일 조 일 점 드리세요.
네.
네. 다음 문제. 어, <laughs> 못생긴 표정. 웃겨. 아, 윤도 브이로그는 윤도가 나와야 올라와.
당연하지.
<laughs> 투시하고
욕심 있긴 해. 지금 좀 벗어야 되려나?
어. 우리 신랑이 뭐 하는 거지? 여며. 아니, 우리, 난 좋아. 우리, 난 이쁜데 애들이 이쁜 척하는 애들이 없어.
엄마 그래서 내 남자친구 없는 거래. 어, 장미칼로 찢어 죽여버리겠다고 해가지고.
못 쓰겠다.
사이버 불링 안 돼요, 여러분.
삐, 삐, 삐. 안 돼.
그래가지고
학폭 멈춰. 멈춰.
내가.
어, 그리고 중간에 제가 조를 한번 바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에서 식사를 조금 하시고 빈속에 술 먹지 않기. 어, 고마워요, 고객님. <laughs> 이렇게 대답을 잘해주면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어, 빈속에 술 먹지 말고 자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 앞에 분들이랑 인사하면서 시작할게요. 네, 즐거운 우리 이 차 장소 나가서 정할게요. 옷 입고 일단 짐 챙겨서 편지 여기 앞쪽에 있습니다. 여러분 마인드 편지 챙겨가셔야 됩니다. 여기 앞에 있어요.
마인드, 마인드.
마인드.
마인드가 아니라 마인드 편지. 마인드 편지. 너의 마인드는 어떨까? 이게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어떻게 내일 내일 또 구워야 되네.
내고. 그럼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
오늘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안 되더라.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런 밝은 텐션은 어렵더라.
아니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인터뷰 끝이 늘 밥 먹는 걸로 끝나는 게 웃겨. 으로 보내줘야겠다.
응.
명준아, 우리의 아지트를 찾았어. 뿌이. <laughs>
신기하네. 감사합니다. 고성요. 감사합니다. 네. 이겨내세요. 이겨내! 손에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너, 너, 내가 뽑아, 위로 뽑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얘를?
어, 한 삼 단위가 사라, 사라지면 될 거야.
오,
그 다음에 저, 이거를 이렇게 접어, 이렇게. 너 장갑 꼈으니까.
이게 접어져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펼쳐져 있잖아, 다리들이.
아, 이렇게. 이거 어떻게 접어? 이렇게 하는 거야.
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아니, 잠깐만, 이거는 바보 아니야? 이거는 페트로네트 아니야? 이런 거, 이거는 다시 뒤집어야 돼.
아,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손 빼봐. 이렇게 낼 수 없는 거야?
아니,
이거 아닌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 상태로 가만히 있어.
응.
아니, 손으로 잡아주는 거야. 이게 어디가, 여기가 완전 누드라니까요.
이거를 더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접어서, 눕혀서, 이렇게.
응. 어떻게, 아, 내 손 아, 포기해. 아, 그냥 핸드크림 사달라 그래야겠다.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하면 밑에 구멍이 났는데 괜찮잖아.
잠깐만, 얘는 숨을 쉬어야지.
묶어줄래?
응.
어?
그치.
이렇게?
나 너무 웃기지? 오늘 좀 괜찮지 않아? 나 오늘 얼굴 상태가 괜찮은데? 두 시간 해서 그런가 봐. 그치? 붓기가 싹 빠져가지고. 배고파.
더블로 시킨 거예요. 많이 드시라고.
와, 이거는 거의 뭐 진짜 빨값 제대로 들어가겠네.
저도 더블입니다.
와,
아니, 닭가슴살도 촉촉하더라고요.
어, 다행이다. 이 키위가 이만해. 그거 아니다. 돌키위.
아니, 포도가 너무 싼 거예요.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응?
근데 현실로 봐서 되게 신기해요.
진짜. 와, 이 백이 천 원이에요?
응?
다이소 진짜.
잠시만.
왜 와이?
아, 너무 괴롭다, 나. 손딸기.
와우. 음.
알아?
나 이번 겨울 딸기 잘 많이 못 먹었거든.
나도.
딸기 이번 게 비싸.
이번 거 왜 이렇게 비싸냐? 작년에 진짜 쌌는데.
응.
금방 딸기 먹을래?
어.
너 이거 뭐 있어? 아, 얼음이야? 같이 씹으면 그 딸기 쉐이크.
어. 어. 그러니까 메뉴 개발이 끝이 없는 거야.
음, 웃겨.
잠시만요, 타임.
왜요?
시청자분들 요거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그러니까 딸기를 사분의 일을 잘랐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로스율이 사분의 일인 거죠.
아니야, 이거 진짜 얇게 생겼어. 아니.
네.
포도가 너무 단데요? 달아가지고 별로예요.
그래?
음.
너무 달아?
안 돼요.
그러면은
내 마음을 별로.
안 돼요.
맛있다.
딸기 달지? 한 명이 모음집을 한번 만들까 봐.
근데 매니저님 이거 페퍼로니가 올라가는데요? 고구마 피자에.
어?
고구마 피자 위에.
대표님!
네, 큰일, 큰일.
고, 고구마 피자인데 토핑으로 <laughs> 베이컨이 올라가는 걸 몰랐어. 그 몇 명이에요? 옆집에서 피자라도 시켜올까 봐. 그릭 요거트 갖고 와가지고 먹어. 그래놀라까지 뿌리면 너무 과한가? <laughs> 아니, 방금 거 이기는 거.
이거는 저희 밖에 텃밭에 심으면 곧 날 것 같은데요, 아직 저기. 어.
예쁘죠? 별거 아닌데? 있어 보이게 깔면 된다. 가위 잘라주게 됐고. 요거트 먹을래?
이거 먹을까요?
어, 이거 요거트 먹어. 그릭 요거트 줬나 보다. 애들 주워 먹어.
맛있다.
맛있어? 딸기 먹어. 키위 좀 먹어.
아, 왜 이렇게 달아?
비타민.
왜 이렇게 잘하는 음식이었나 이게?
아, 네. 오빠, <laughs> 내가 해주려고 했는데 그걸 못 참고 또. 나랑 이거 하러 갈래? 여기다 허브 뿌리면 예쁘긴 한데.
그 원가가 구천이백 원이죠.
<laughs> 나 와인바 차려야겠지. 이제 여기 한번 술집 차려야겠지.
아니요.
왜? 나 식당 하면 잘할 수도 망할 수도 있어. 너무 퍼져가지고. 뭐 코스를 짜게 된 이유는 한 문장이 어, 내 삶에 와닿게 되기까지 하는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그려보고 싶었어요. 그 문장이 와닿은 이유까지 생각하면서 어, 언젠가 또 이 문장이 생각나는 경우가 있을 거거든요. <laughs> 네, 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경험을 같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짰고요. 아, 저는 고민했어요. 내가 가장 저 사랑이란 말 솔직히 진짜 많이 하거든요. 또 사랑한단 말이 막 계속 나와. 근데 이 말이 가벼워지진 않을까? 내가 너무 많이 해서? 라는 고민을 저는 매일 합니다. <laughs> 매일 하는 만큼 매일 많이 말을 해요. 사랑한단 말을. 진짜 이제 곧 안녕이라고.
십이.
아, 진짜 피곤하다.
뿌렸어야 되는데.
너무 달 것 같은데?
원래 이게 혈당 스파이크가 쫙 올라와줘야지 기분이 좋아져요. 네, 나무가 도마가 좀 타고 있는데.
어두워, 어서, 어두워,
와, 뭐야, 뭐야, 돌고래 아니야? 와, 돌고래다, 와.
어떡해, 어떡해.
이겨내, 이겨내.
시작. 자, 들어와.
패션 좋아.
조장을 짜.
대단하다.
조장을 짠 다음에 이건 두 개씩 가지시고 요거 하나씩 나눠 가지시면 됩니다.
좋아요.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목소리가 너무 청량해요.
좋아.
그 와중에 성냥을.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늘 다.
괜찮아. 괜찮아.
너무 라이브야.
라이브로 가, 라이브로 가.
이게, 이게 너무 준비된 게 없이 너무 늘 라이브.
라이브야.
근데 원래 인생은 늘 라이브야, 진짜.
그 이따가 팀 바꿀 때
어, 저는 뭐 두려운 게 없어.
네, 이따가 그냥 지금부터 안내대로 네, 지금부터 안내대로 이제 팀 바꾸시면 된다. 다 바꿔야 된다.
어, 손은 그거 좀 힘들 것 같은데.
하고.
근데 뭐 노력은 해봐요. 뭐 진, 저 진 한 병 마시면은.
갑자기 얼굴 엄청 빨개지셨네?
아니 저번에 현미 씨 너무 작게 말해가지고 크게 얘기해야 돼. 크게. 진짜 한번 연습해 볼래?
발성, 발성. 끌어올려. 밑에 마이크, 근데
목 시코.
아, 근데 이제
마이크를 따로 설치해놔서 훨씬 괜찮을 거예요.
근데 삼십 분 뒤부터 저는, 아니, 전부터 준비해야 돼요.
자, 자, 합니다.
갑니다.
하세요, 선우씨. 오늘 뭐, 검사.
예!
아야! 제이의 기념명이. 아, 진짜 아닌가? 야, 나 손 차가운 거 봐. 야, 야, 나 긴장돼.
와,
잠깐만, 나 안 될 것 같아, 얘들아.
지코 제대로 들어갔다. 와.
스웩.
이따가 칠까봐.
한 줄만 딱 깔아놓고.
아니면 어차피 이거 들어오시는 분들 그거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입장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오시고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분. 앞으로 오세요.
네.
잘 지냈어요?
오랜만이다.
오늘 말해 바빴어.
바빴어? 연말, 연말 연시 바빠, 원래.
어, 너무 바빴어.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이 층 앞으로 오실게요. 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분 앞으로 쭉쭉쭉 오세요.
아, 지금 취소, 취소 문자 간 거.
우리 같이 입장한 여섯 분 한 조원입니다. 고객님 조장할게요. 삼십 분 동안 요거 카드로 조원분들이랑 대화하고 그대로 저 가져다 줘요. 이거 벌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에 분 요거는 조원분들 두 개씩 나눠주는 거 칩 걸고 게임에서 따면 돼요. 이건 조 바꿀 때 사용하는 식사칩이고요. 하나씩 나눠줘요. 두 개 하나씩. 우리 이 층에다가 짐 보관할 건데 옷걸이 부족해서 두 명당 하나 사용할 겁니다. 여기 원프리 드링크 진토닉 하이볼.
병맥주 있어요. 병맥주 마실 사람? 병맥주 하나요? 술 챙겨서 같이 올라가실게요.
혼자예요? 혼자 오신 거예요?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선우 씨 이거 잘 기억해야 되는데.
아, 맞다. 너무
네, 조금씩 해봐요. 이거를 해야 되니까.
아, 내가 한 번 하고 들어. 안녕하세요. 앞으로 오실게요. 네, 한 분, 두 명. 앞으로 쭉쭉쭉 오세요. 네, 다섯, 앞에 오세요. 다섯, 여섯 분. 우리 같이 입장한 여섯 명 한 조원입니다. 고객님 조장할게요. 삼십 분 동안 요거 카드로 대화한 다음에 저 그대로 해요. 술 챙기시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예,
하실게요. 아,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네, 한 명, 두 명, 세 명.
어.
앞.
여기서 조장하실 거예요. 이거로는 처음에 대화하실 때 사용해 주시면 되고 꼭 조장님이 저한테 가져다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손 남는 한 분 저 받아주시면 이거는 인당 하나씩, 아, 두 개씩 가지게 될 거고 이거는 인당 하나씩.
두 개씩.
그래서 이 칩은 나중에 조를 바꿀 때 사용하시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벌주로 사용하시게 될 거고 여기 이제 진토닉, 진토닉 하이볼 병맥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라서 가지고 이 층으로 올라가셔서 옷 갈아입어 주시면 돼요. 아, 아니 갈아입는 게 아니라 걸어주시고 이 인당, 아, 이 인당 하나씩 걸어주시면 돼요. 옷걸이가 부족해서.
병맥주 마실 사람. 병맥주 마실 사람. 병맥주 하나. 고객님 뭐죠? 진토닉 하이볼. 어, 탄산수랑 제로콜라 있어요.
여기 이제 탄산수 하나
탄산수 하나.
제로, 아, 제로 자리 없으면 내 스탠딩.
자리 없어. 그냥 스탠딩으로.
요. 우리 이 층으로 이동할게요.
옷, 옷, 옷 갈아입어 주시면 돼요.
끝까지 안내하세요.
옷 갈아입으세요.
아, 꼭 그만 먹어. 아, 타코야키 시키는 데서 그냥 타코야키 먹을까요, 우리? 우리 디저트도 먹어야 되는데. 아니, 뭐 먹을래요?
피자 먹고 싶습니다.
진심이세요?
피자.
나 진심이세요? 눈에서 약간 뭐가 나왔는데. 저걸 저걸 거짓말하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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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고개를 막 끄덕거리는.
색깔이 이거로 보면 비슷해 보인다. 색깔이요? 그냥 약간 어둡고 그런 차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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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열 개 오면은 우리가 먹으면 안 돼요, 그거는. 다 나가야 돼. 열 팀한테 나가야 되는 거야. 나가야 돼.
우리가 약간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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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심이까지 체크. 이번 유튜브 거의 한 삼십 분 분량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거 버리는 잘 맞네? 너무 잘 맞네? 어, 아까 와가지고. 마카롱 먹자, 얘들아.
원래 한번 맞았는데. 아, 내가.
여기 위에 올려놓을게, 얘들아. 어, 야, 나 되겠는데. 난 어딨어요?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목이 가셨어요.
너 그 힘들 때 그 이거 올릴 때.
운동할, 운동할 때 힘 조절.
맞아, 맞아.
목이 힘이 너무 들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과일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대표님은? 뭘 요리를 하려고 그러시네.
그 배추 좀 나와요.
그 창고에도 있어. 대표님, 근데 그 과일 하지 마요. 그 굳이 일하지 마. 사진 또 찍어?
한
이거 새로 살고도 좀 있다, 남은 거.
그것도 그 약간 약간 소리야.
아, 아, 안녕. 다 같이 이리 와보시겠어요? 아, 영상 마무리.